직원들을 정말로 신경쓰고 애지중지하는 회사가 있다면 그건 아마 아마존일 겁니다. 아마존은 인간과 기계를 짝지어주는 인간 기계 수송 시스템의 특허를 얻었는데요. 시애틀 타임즈에 따르면 지난 2016년 미국 특허 상표국에 의해 얻은 특허에 포함된 일러스트는 로봇 카트 위에 놓인 작업 공간 주위에 있는 새장 같아 보이는 우리를 보여줍니다. 아마존은 이 기술을 사용할 의도는 아니었으나 실패한 제품을 회수하거나 수리하기 위해 아마존의 자동화 창고에 있는 로봇 출입만 허용되는 구역에 인간이 들어갈 수 있도록 고안되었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아마존은 또한 이 시스템은 화장실을 가기 위해 출입 금지 구역을 가로질러 가는 데 사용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케이지 수송 시스템에 대한 내용이 아마존의 에코 에코시스템을 구성하는 시스템에 대한 사례 연구에 등장합니다. 그런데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마존 직원들을 그냥 화장실에 가게 내버려 둔다고요? 효율성을 높이려면 어른용 기저귀라고 불리는 것도 있답니다.